하나의 태양이 온 세상을 밝게 비추던 아주 먼 옛날, 평소처럼 하늘을 바라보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어, 해가 왜 저렇게 많아졌지? 하나, 둘, 셋, 열 개나 되잖아.
원래 하나여야 할 태양이 갑자기 열 개나 떠올라 너무 놀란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움은 금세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해가 많아지자 강물이 금방 말라버렸고 땅은 너무 뜨거워져서 아무도 발을 디딜 수 없었습니다. 풀과 나무는 불타고 있었고 물을 찾아 헤매던 사람들은 곳곳에 쓰러져 목숨을 잃었습니다.
천재님, 제발 저희를 도와주세요. 이러다 모두 죽고 말 거예요.
사실 하늘에 떠있는 열 개의 태양은 천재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동쪽 바다에 있는 부상수라는 신비한 나무에 열매처럼 매달려 살고 있었습니다. 태양들의 어머니인 여신 희화는 매일 아침 열 개의 태양 중 차례가 된 하나를 깨끗이 씻겨주었고, 태양이 맑고 빛나는 모습이 되면 여섯 마리의 용이 끄는 황금빛 태양 마차에 태워 하늘의 동쪽 끝에서 출발하여 서쪽 끝으로 가로질러 날아가며 모든 세상을 환하게 비추어 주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태양 하나가 마차를 타고 떠나면 나머지 형제들은 커다란 부상수 나무에서 자신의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매일 아침 희화는 언제나처럼 부상수 나무 아래로 찾아가 맨 위 가지에 올라온 태양을 부드럽게 깨우며 말했습니다.
자, 오늘은 내 차례란다. 깨끗하게 씻고 하늘로 나가 세상 사람들에게 눈부신 빛을 전해주렴.
오랜 세월 동안 변하지 않고 이어진 관습 덕분에 세상은 언제나 평화롭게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자 나무에만 매달려 지내던 장난기와 호기심이 많은 어린 태양들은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어졌습니다.
우리는 왜 열흘에 한 번씩만 하늘로 나갈 수 있는 거야?
맞아, 너무 따분해. 그냥 우리가 다 같이 나가면 더 재밌지 않을까?
좋아, 한번 다 같이 나가보자.
열 개의 태양은 서로 고개를 끄덕이며 속삭였고 인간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른 채 한꺼번에 하늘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렇게 하늘로 나온 태양들은 눈부신 빛을 뿜어내며 신나게 날아다녔습니다.
<laughs> 저것 봐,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손을 흔들고 있어.
철없는 태양들의 눈에는 사람들이 환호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사람들은 너무 뜨거운 햇빛 때문에 얼굴을 가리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땅은 점점 새카맣게 타들어갔고 풀과 나무를 비롯한 모든 생명들은 빠르게 시들고 있었습니다. 태양을 진정시킬 방법을 찾지 못한 사람들은 여축이라는 유명한 무당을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는 산꼭대기로 데려가 제사를 올리게 했습니다. 신비한 힘을 가진 여축은 산꼭대기에 있는 제단에 서서 조용히 하늘을 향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강한 힘을 가진 무당이라도 열 개의 태양이 쏟아내는 열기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땀은 비오듯 흘렀고 옷소매로 햇볕을 가리려 했지만 결국 뜨거운 열기를 이기지 못한 여축은 그 자리에서 쓰러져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희망도 사라졌어.
여축의 죽음 앞에서 사람들은 망연자실했습니다. 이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늘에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천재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신다면 제발 도와주시옵소서.
뜨거운 열기에 지친 사람들의 간절한 기도가 하늘로 닿자 천재는 크게 분노하며 외쳤습니다.
이 못된 녀석들 같으니 어쩌자고 제멋대로 하늘로 나가 인간들을 괴롭힌단 말이냐.
아들들의 철없는 행동에 몹시 화가 난 천재는 하늘나라 최고의 활잡이인 천신 예를 불러 명령했습니다.
철없는 아들들 때문에 지상에 큰 재앙이 닥쳤구나. 네가 가서 이 혼란을 바로잡아라. 알겠습니다. 반드시 인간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천재는 예에게 붉은 활과 흰 화살 한 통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활과 화살을 사용하여 인간 세상을 구해라.
예는 아내 항아와 함께 지상으로 내려왔지만 그들이 처음 맞이한 것은 숨이 턱 막힐 만큼 뜨거운 열기였습니다. 끓어오르는 열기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했습니다. 무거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 하늘을 올려다본 예는 벌겋게 타오르는 열 개의 태양이 하늘을 가득 메우고 있는 모습을 보며 활을 움켜쥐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천재의 아들들이라지만 이렇게 철없이 굴다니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예는 화살통에서 흰 화살 하나를 꺼내어 태양 하나를 겨누고는 활시위를 힘껏 당겨 화살을 쏘아 하늘로 날려보냈습니다.
곧이어 퍽 하는 소리와 함께 화살이 황금빛 태양에 정확히 꽂혔고 눈부신 빛이 사방으로 퍼지더니 태양 하나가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우와, 태양이 떨어졌어요.
사람들이 놀라 소리치며 태양이 떨어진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땅에 떨어진 것은 태양이 아니라 화살에 맞은 황금빛 까마귀였습니다. 까마귀는 천재의 아들인 태양의 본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예는 주저하지 않고 두 번째 화살을 꺼내들어 다시 한번 힘껏 활시위를 당겨 화살을 쏘았습니다. 힘차게 날아간 화살은 두 번째 태양을 정확히 날아가 맞췄고 하늘에서 눈부신 빛이 퍼지더니 이내 까마귀의 모습으로 변하면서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예는 그 후에도 계속 집중해서 화살을 날렸습니다. 화살을 맞은 황금빛 태양들은 불꽃처럼 눈부신 빛을 내며 떨어졌고 하늘에는 황금빛 깃털이 흩날렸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은 처음이에요.
사람들은 입을 다물지 못한 채 환호성을 질렀고 떨어지는 태양이 많아질수록 세상을 데우던 열기는 빠르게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끓어오르던 바닷물이 식었고 타들어가던 땅도 차가워졌으며 사람들은 오랜만에 시원한 공기를 마음껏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의 죽음을 지켜본 남은 태양들은 공포와 슬픔에 휩싸여 눈물을 흘리며 예에게 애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부디 형제들을 대신해 우리가 이 잘못을 바로잡게 해주세요.
그러나 예는 단호한 얼굴로 활을 들어 다음 태양을 겨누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너희의 눈물로는 인간들이 입은 고통을 되돌릴 수 없다. 스스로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거라.
예는 또다시 화살을 쏘았고 휘몰아치는 소리와 함께 또 하나의 태양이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남은 태양들은 더 크게 울부짖으며 빌었지만 예는 흔들림 없이 화살을 계속 쏘아댔습니다.
철없는 행동이 얼마나 큰 재앙을 불러왔는지 너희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
열 개의 태양 중 대부분이 땅으로 떨어지자 요임금은 예가 모든 태양을 다 떨어뜨릴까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러다 모든 태양을 없앤다면 세상이 어두워져 아무도 살 수 없게 될 텐데.
요임금은 활을 쏘고 있는 예의 등 뒤로 슬그머니 다가가 화살통에서 화살 하나를 몰래 꺼내 숨겼습니다.
아홉 번째 태양을 쏘아 떨어뜨린 뒤 마지막 화살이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요임금이 나서서 말했습니다.
이제 충분합니다. 마지막 태양마저 떨어진다면 누구도 살 수 없는 땅이 될 것이옵니다.
요임금의 말을 들은 예가 활을 내려놓으며 한 개의 태양을 남겨두자 이제 걱정이 없다고 생각한 요임금이 백성들을 대신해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아홉 개의 태양이 사라지자 세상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끓어오르며 증발하던 강물이 다시 흘렀고 생기를 잃었던 나무와 풀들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의 임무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홉 개의 태양이 사라지며 열기는 가라앉았지만 이미 불타버린 숲과 끓어오른 물 때문에 맹수들이 숲을 떠나 마을과 들판으로 뛰쳐나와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맹수들의 울음소리와 발톱소리는 온 마을을 공포에 떨게 했고 사람들은 여전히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예는 결연히 말했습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는 모든 괴물과 맹수들도 내가 없애주겠소. 세상이 평화로워질 때까지 나의 임무는 끝나지 않을 것이오.
예는 다시 활을 메고 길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혼란에 빠뜨린 괴물과 맹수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처치해야만 천재께서 맡기신 임무를 완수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맹수들의 차례다. 사람들을 두렵게 하는 것들을 전부 없애리라.
위대한 해결사 예는 맹수들을 찾아 거침없이 발길을 옮겼고 사람들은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새로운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